딴따라단. 여러분 안녕하세요, 단지입니다. 오늘은 출장을 나왔어요. 여기 서류 가방을 들고 직장을 다니다가 오늘 출장을 나왔는데 오늘 너무 밤이 어둡고 그래서 이 앞에 있는 호텔에 좀 머물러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하룻밤을 자볼 생각이에요. 근데 여기 호텔이 굉장히 좋은 호텔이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왔는데 여기 보니까 스위트룸은 200 로벅스, 펜트하우스는 <laughs> 750 로벅스, 셀프 체크인 근무 중인 직원이 있나요? 아, 뭐야, 이거 한글화가 돼 있네요. 오, 자, 여기 셀프 체크인 눌러보자. <laughs> 자, 스위트 객실은 다 비어져 있고 펜트하우스는 다 비어져 있고 객실이 몇 개 안 남았어요. 나는 그러면 501층 룸카드가 내 카드에 추가가 되었습니다. 501실에 제 카드. 호호. 자, 여기 일단 둘러보기 전에 룸에 가서 먼저 서류 가방을 좀 내려놔야 될 것 같은데 엘리베이터가 저쪽에 있네요, 여러분. 저쪽으로 가서 이 호텔에 대해서 한번 면밀히 낱낱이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가서 4층으로 가자. 띵, 띵, 띵. 잠깐만. 나 4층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 오. <laughs> 5층으로 가자. 5층이요. 5층이 5층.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오, 드디어 왔네. 자, 여기가 5층이거든요. 여기에 502호 나머지 자리들은 다 자리가 있었는데, 와, 여기가 제 그 호텔 룸이에요. 어디 구경해볼까요? 여기 보니까 서비스로 커피랑요. 그리고 뭔지 모르겠어요. 커피. 그냥 커피라고 할게요. 그리고 와인잔이랑 커피 포트도 있고요. 그리고 오, 이렇게 옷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옷으로 바꿔 입을 순 없네요. 컨시어지 메시지. 단지님 머무르는 동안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 TV에서는 고객에게 더 다양한 경험을 제공할 수 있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대요. 오, 정말? 눌러볼게요. 그러면은 자, 뭘 해볼까요? 자, 홈! 우와, 영화! 호텔 서비스! 업데이트 로고 채팅로 이거 실화냐? 이 호텔 실화야? <laughs> 자, 호텔 서비스 눌러볼게요. 호텔 서비스 눌렀거든요.
자, 와, 대박이다. 음식과 음료. 저희 호텔은 음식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바리스타랑 셰프가 와, 엄청나네. 루프탑만 있는데 루프탑은 이제 VIP 회원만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아유, 이건 못 가겠네요. 자, 저렇게 있고요. 아, 너무 힘들어. <laughs> 일단은 서류 가방은 여기다가 두고. 자, 와, 밖에 보니까 워터파크가 있어. 뭐야, 여기? <laughs> 여기 그냥 호텔이 아니네. 워터파크 호텔이네. 자, 그리고 여기서 객실 제어도 할 수 있고요. 일단은 씻어야겠다. 자, 여기 안에 들어가서. 아, 오늘 너무 피곤했는데 여기는 좀 좋은 곳인 것 같아. 아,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확실하게 피로를 풀어야겠어. 자, 다 씻었으면 물은 꺼야지. 그치, 그치. 자, 그리고 응아도 좀 쌀까? 휴지, 휴지, 휴지. 좋았어. 자, 그리고 거울도 한번 봐주고요. 손도 이렇게 슉샥슉샥. 자, 손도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주고요. 좋았어. 여기 수건을 닦고, 이렇게 손 닦아야죠. <laughs> 아, 이거 재밌어. 자, <laughs> 자, 와, 정말. 오, 옆방에 또 누가 들어왔나봐요. 자, 이렇게. 침대가 너무 좋아서 저의 모습이 숨어버렸습니다, 여러분. 매트 안까지 들어가 버렸어. 자, 그러면은 이제 1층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둘러본 것 같죠? 자, 1층으로 내려가 보자. 아, 여기 객실 되게 마음에 들어요. 설명도 잘 돼 있고. 자, 일단은 오, 옆에 방에도 막 손님들이 계속 있어요. 여기 진짜 인기 많네. 자, 밑으로 내려갈게요. 자, 로비로 가자. 2층부터 5층까지는 이제 일반 객실 손님들 자리고요. VIP실은 따로 층이 있나 봐요. 일단은 오, <laughs> 여기 메뉴가 있는데 밀크쉐이크 중에서는 바닐라 초코맛, 딸기맛, 블루베리 민트맛, 캐러멜맛, 간식 중에서는 칩, 추러스, 나초 이렇게 있는데 보통 우리 구독자 친구들은 초콜릿맛, 바닐라맛, 딸기맛 이런 걸 많이 먹을 것 같은데 저는 사실 민트 맛을 <laughs> 좋아합니다. 네, 민트맛 먹고 싶거든요. 민트맛 어떻게 먹어? 여기 직접 들어가야 되나 봐요. 아이, 민트맛 못 먹으니까 여기서 음료수나 뽑아 먹어야겠어요. 자, 음료수는 뽑아 먹을 수 있겠죠? 자, 여기 해가지고, 자, 오케이, 물을 담았어. 일단 물부터 마셔주고, 아니, 민트 맛을 판다고 했었는데 이 시간에는 바를 운영하지 않은가 봐. 나는 바를 먹고 싶었는데 여기 치즈 소스랑 나초도 있단 말이에요. 정해진 시간에 다시 와야겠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레몬을 준비하고요.
자, 레몬 따라봐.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레몬 따랐고. 자, 그 다음에는 뷔페 음식을 정해야 되는데 햄버거도 있고 되게 많거든요. 저는 이걸 먹을래요. 자, 아침 식사 플래터라고 하는데 계란 후라이랑 감자튀김이랑 <laughs> 이게 뭐죠? 호떡이랑 케이크, 핫케이크 같은 게 있어요. 이것도 먹고 냠냠냠냠냠. 맛있다. 이 호텔 정말 맛있네요. 여기 호텔에 4성급 호텔 셰프가 계신 게 분명해요, 여러분. 진짜 맛있어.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 않는 맛이고 정말 끝내줘. 자, 입가심으로 레모네이드 꿀꺽 꿀꺽. 좋았어. 자, 이제는 또 다른 공간으로 봐야겠죠. 여기 식사도 했고요. 자, 풀은 <laughs> 워터파크는 맨 마지막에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이제 헬스클럽이래요. 이제 헬스장을 이용하고 싶으신 호텔 고객님들이 사용하는 곳인데, 자, 오, 진짜 움직여. 자, 속도를 올려서 올라가 볼게요. 자, 엄청, 우와! 우와! 감당할 수 없어. 아! 우와, 살 엄청 빠지겠다. 자, 속도를 조금만 낮추고요. 좋았어. 이 정도면은 달릴만 하지. 좋았어. 이 정도. <laughs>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오! <laughs> 다리를 엄청 움직여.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다리를 빙글빙글빙글빙글. 진짜 헬스클럽 같아요. 되게 잘 만들었다. 그리고 이것도, 자, 역기를 드는데 내가 왜 몸이 여기 껴있지? <laughs> 몸이 이상한데 껴버렸지 뭐예요. 자, 턱걸이도 할 수 있나요? 오! 오, 눈걸이! 오, 눈걸이! <laughs> 턱걸이 아니고 눈걸이! <laughs> 자, 그 다음에 여기 헬스복도 이렇게 갈아입을 수 있었구나. 요가 매트가 있는데 요가는 못하는 건가 봐요. 좀 아쉽다. 요가 시간에 다시 와야겠어. 자, 그리고 여기는 스파네요. 몸을 릴렉스 시켜줄 수 있는 공간인데 여기서 이제 다른 내 얼굴이 웃는 오이 얼굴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손님들이 누워가지고 마사지도 받고 몸을 편안하게 하는, 일어나고 싶어. 몸을 편안하게 하는 곳이고요. 여기 아로마 향초도 이렇게 피워놨네요. 누가 여기 물을 틀어놓고 갔어요. 자, 물은 항상 잠그고 다녀야죠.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이거는 뭐지? 아, 다리 족욕을 하는 곳이에요. 아, 다리 족욕이래. 아, 다리 마사지를 하는 곳이에요. <laughs> 아, 이렇게 있네요. 자, 그리고 여기 공간에는, 우와! <laughs> 이거 뭐야? 오! 와! 선탠!
탱기구나! 자, 저 선탠 당했어요, 여러분. 피부가 까매졌죠? 한 번 더 들어가면 어떻게 되지? 자, 한 번 더 들어가 볼게요. 방금 들어가서 피부가 약간 어두워졌거든요. 건강해 보이는 피부로 바뀌었는데, 오, 여러분 어때요? 저 좀 건강해 보여요? 엄청 검해졌어요. 처음 시작할 때랑 완전 다르죠? 수영장 가자, 수영장. 오, 여기 비키니랑 수영복으로 바꿔 입을 수 있는 공간이 있네요. 자, 바꿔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laughs> 자, 여기는 물놀이 튜브를 빌릴 수 있는 공간인데요. 25 로벅스가 필요하네요. 에이, 안 사. 자, 그리고 여기도 핫도그를 사 먹을 수 있는 공간인데 여기도 핫도그를 그냥 사 먹을 수 있구나. 대박. 자, 그러면 핫도그를 하나 먹고, 자, 한번 먹어볼게요. 냠냠냠냠냠냠냠. 맛이 좋아요. 소시지가 탱글탱글해. 자, 그러면 이건 조금 아끼고 물놀이를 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냥 들어가 보기. 오, 우와, 여기 되게 물 깨끗해. <laughs> 물이 엄청 좋아. 오, 이 친구도 약간 반한 것 같은데? 자, 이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워터 슬라이드 안 탈 수가 없지. 와, 카바나를 <laughs> 보유할 수 있대. 수영장 근처에 쉴 수 있는 나만의 공간이 생깁니다. 친구들만 들어올 수 있대요. 아, 이렇게. 이게 카바나야? <laughs> 완전, 완전 그냥 호텔인데, 호텔? 대박이다. 자, 이거 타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워터 슬라이드 준비되셨나요? 여러분, 출발합니다. 오, 호텔! 우와! 와, 짧어. <laughs> 확실히 겉보기에도 좀 짧았는데, 지금 봐도 좀 짧아요. 자, 이번에는 이쪽에 있는 거 올라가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서 가자! 와호! 야! <laughs> 와호! 아하! 이 정도면 워터 슬라이드가 아니라 워터 미끄럼틀이야. <laughs> 냠냠냠냠. <laughs> 이거 아까 먹다 남은 <laughs> 아까 먹다 먹은 아침 식사를 먹으면서 이렇게 호텔의 하루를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호텔 오고 싶으시면 영상 설명 하단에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그쪽으로 한번 들어와 보시고요. 자, 맛있는 레모네이드도 주르륵. <laughs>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 <laughs> 안녕.